어쩌다 마주친.
당신 어떻게 바람을 피워? 그것도 우리 아이 첫 돌에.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니? 사람이야?
미안해, 여보. 나도 더 이상 내 마음을 속일 수가 없었어. 그래도 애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이렇게 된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자. 지금 헤어지면 안 좋은 기억은 없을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미친놈이네. 너 그게 지금 말이야?
여보, 다시 한번 사과할게. 미안해. 근데 나 이 사람 정말 너무 사랑해. 이 사람을 만나고 인생이 뭔지 새삼 다시 느껴.
허!
아이는 당신이 가져도 돼. 양육비는 얼마든지 줄 테니까. 그러니까 이혼만 해줘, 제발. 어?
어차피 양육비 안 줘도 이혼할 생각이었고 아이 달라고 울고불고 싹싹 빌어도 안 줄 거였어. 그년이랑 둘이 오래오래 잘 살아.
고마워, 여보. 당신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내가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을게. 평생.
좋은 사람 같은 소리 하고 있다. <laughs> 누가 나 좋은 사람이래?
어?
나 좋은 사람 아니야.
무슨 말이야?
내가 그냥 보내줄 것 같아? 내가 니들 호구니?
아, 여보.
야, 이 폐기물 같은 새끼야! 너 잘 들어. 내가 그년 법으로 조질 거니까 각오하라고 해. 알았어?
아니, 왜 그 사람한테 그래?
그래야 네가 더 고통스러워할 것 같아서.
뭐?
인생을 새삼 다시 느낄 정도로 사랑하신다며? 어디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보자.
지연 엄마, 그러지 마.
그년 너희 사무실에 새로 들어온 신입이랬지? 나이도 어린 년이 겁대가리도 없이 유부남 애아빠랑 붙어먹어?
아,
간통죄 폐지됐다고 둘이 좋았나 본데 내가 그년 민사로 털어버릴 거니까 한 푼이라도 더 모아놓으라고 해. 아참! 그년 월급도 당신이 주겠구나? 야, 이참에 네 사랑 월급 좀 올려드려라.
아, 아, 진짜 개 같네.
뭐?
야, 그냥 좀 스무스하게 가면 안 되냐? 어? 인생 살다 보면 새 사람도 만나고 다 그런 거지. 왜 이렇게 못 같이 굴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너 진짜 그년한테 미쳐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구나?
그냥 이혼이나 해달라고, 어? 나 좀 그냥 그 사람한테 보내달라고.
말했잖아. 네가 안 보채도 이혼할 거라고. 난 그냥 니들 좀 괴롭히려는 거야. 법원에서 보자.
아우!
잘 확인했다, 그 사랑. 인정할게. 대단해.
이젠 속이 좀 후련하냐? 그 사람한테 몇 천씩이나 그렇게 뜯어내니까 기분이 좀 나아져?
어차피 그 돈도 네가 해준 돈 아니야? 그리고 내가 그깟 돈 몇 푼 뜯어내자고 그년이랑 소송까지 간 거 아니야. 말했잖아.
난 그냥 니들 괴롭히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당신도 참 지독하다 지독해.
말했잖아. 나 좋은 사람 아니라고.
알았으니까 이젠 더 이상 보지 말자. 뜯어낼 만큼 뜯어냈으면 이제 각자 갈 길 가자고.
어, 그래.
지연이한텐 그래도 아빠가 사랑한다고 전해줘. 나중에 크면 당신이 잘 좀 얘기해주고.
꿈깨. 애가 커도 네 얘기는 안 할 거야. 그리고 뭐? 아빠가 사랑한다고? 사랑은 개뿔. 그 여자를 사랑하는 거겠지. 할 말 없지? 암튼 잘 살아봐, 그년이랑. 둘이 얼마나 잘 사나 내가 한번 두고 볼 테니까.
저기 지연 엄마, 삼 년 만인가?
응?
잘 지내지? 지연이도 잘 있고.
너 뭐니? 너 지금 누구한테 연락질이야?
지연 엄마, 나 좀 도와줘.
삼 년 만에 갑자기 연락 와서 도와달라고? 너 그년이랑 어디 가서 잘 살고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아, 그, 그게 아, 그 사람이 많이 아파.
뭐?
아, 그 사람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친정으로 돌아갔어. 여보, 나 지금 당신 회사 앞이야.
우리 회사 앞이라고? 너 미쳤니?
집으로 가봤는데 당신 이사 갔나 보더라고. 아, 그래서 나도 방법이 없었어.
원하는 게 뭔데? 뭘 도와달라는 거야? 나랑 우리 지연이 당신 잊고 잘 살고 있었는데 몇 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뭐 하자는 거냐고?
아이가 있어.
아이?
그 사람이랑 나 사이에 아이가 있어.
둘이 곳에 애까지 낳으셨어? 하긴 그러고도 남을 시간이긴 하지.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건데? 너 설마 지금 나한테 애 맡기러 왔니?
아, 맡기려는 거 아니야.
응?
이 아이 당신이랑 내가 같이 키우면 안 될까?
뭐? 야, 너 진짜 미친놈이야?
아, 나도 방법이 없어서 그래. 그 사람 친정에서도 못 키워준다고 하고 우리 집에서도 못 키워준다고 하는데 애를 어떻게 내가.
내 알바냐고 그게.
지연 엄마, 이러지 말고 우리 다시 합치자. 우리 다시 합치고 지연이랑 우리 민준이까지 함께 잘 키워보자. 우리 할 수 있어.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뭘 할 수 있네 마네야. 너 같으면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들겠니? 대가리 총 맞았어?
제발 지연 엄마. 아, 당신도 애 키우는 엄마잖아. 아니야? 엄마로서 이 어린 게 불쌍하지도 않아?
미안하지만 난 걔네 엄마 아니고요. 말 같지 않은 소리 그만하고 꺼져. 짜증나니까.
아, 애가 갈 데가 없다고.
뭐야 이건 또. 화내는 거야?
어? 아, 아니. 아, 그게 아니라 저 당신 어떻게 갈 곳 없는 어린애를 이런 식으로 매몰차게 버릴 수가 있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버리긴 뭘 버려. 가진 적이 없는데. 그리고 너 애가 갈 데가 없어서 이러는 거니? 네가 갈 데가 없어서 이러는 거니?
너 지금 애 팔아서 나한테 감성팔이 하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
너 진짜 내가 알던 거 이상으로 쓰레기다. 어떻게 안 본 사이에 한 단계 더 인간 말종이 돼서 나타나셨어요?
지연 엄마, 우리 다시 잘해보자. 제발. 지연이랑 민준이 같이 키워보자. 제발. 아, 내가 이 정도 했으면 한 번은 기회를 좀 줘라, 어? 그리고 나야 죄인이라지만 이 아이는 아무 죄 없잖아.
그래, 그 애는 죄 없지. 우리 지연이도 죄 없고. 그러니까 결국 너 때문에 죄 없는 아이 둘이 피해를 본 거야. 우리 지연이든 네가 데리고 있다는 그 아이든 애비 잘못 만나서 인생 출발점부터 꼬인 거라고.
아직 어린데 뭘 알겠어. 우리만 잘하면 되지.
모를 거 같지? 다 알아.
아,
그리고 누구 마음대로 우리야? 난 너랑 그런 단어로 엮이고 싶지 않아요. 네 우리 따로 있잖아. 네 사랑. 아픈 네 사랑 따라가지. 왜 나한테 왔어? 옆에 가서 병간호도 하고 애도 보고 하면 될 걸 가지고.
그 사람 얘기하지 마.
왜? 삼 년 전에 그 사랑은 유통기한이 지났나? 야, 그나저나 궁금하다. 누가 버린 거야? 아무래도 너겠지. 그치? <laughs>
그만해.
그래, 젊고 탱탱하던 게 병들어서 마탱이 같다는데 버려야지. 네 인성에 안 그러면 네가 아니지.
그만하라고. 내가 사랑하는 여잔 당신이야.
뭐? <laughs>
당신도 알잖아. 내가 당신이나 우리 지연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러니까 제발 그 사랑이 더 커질 수 있도록 기회를 줘. 더 사랑이 넘치는 가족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라고.
어휴, 개소리가 끝나지를 않네. 내가 끝내야겠다. 그치?
어?
너 지금 우리 회사 앞이라고 했나? 건물 일 층에 보면 동물병원 있지? 너 거기나 좀 들어가. 내가 지금 거기 전화해서 수술 예약 잡아놓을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긴. 너 중딱이다 이 새끼야.
뭐, 뭐, 뭔 땅?
너 같은 새끼는 중성화가 딱이라고.
뭐?
네 새끼 데리고 꺼지라고.
어, 잠깐만, 야! 아니, 아니, 지연 엄마! 야! 애까지 끌고 왔는데 이럴 거야, 정말? 당신 좋은 사람 아니었어? 맞다. 아니랬지.